이번 판은 테란전 전진 일, <clears throat> 전진 투배럭 막기인데요. 잘 보세요. 일단 첫 번째 대군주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가고, 두 번째 대군주는 이 첫 번째 대군주가 가는 반대 방향 쪽에 가줍니다. 이렇게 서치를 보면은 일로 가고 있죠. 자, 테란 전진 barrack 위치가 여기죠. 이렇게 대충 갖다 놓기만 해도 테란 에스씨비 방향 그리고 해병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자, 봤죠? 이제 보면 어떻게 하면 되냐. 자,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제 당황, 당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막 벌써부터 막 일꾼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자, 앞마당 지어진 벙커를 지을 거예요. 여기다가 이렇게 벙커를 박으면 그때 이제 벙커를 짓기 시작하면 그때 일꾼 몇 기? 열여섯 기 부대 지정한 거 보이죠? 이렇게 열여섯 기와 저글링 찍어주면서 여왕을 찍어줍니다. 그리고 가스 캐던 거는 네 마리, 가스 캐던 건 세 마리랑 나머지 한 마리는 미네랄 캐줍니다. 여기서 저글링이 계속 찍힐 수 있게끔 혹시라도 대비해서. 자, 그리고 여기, 여기서 이제 미네랄 컨트롤, 미네랄을 이렇게 일꾼 딱 해가지고, 자, 제가 뭘 찍었는지 보세요. 이렇게 미네랄을 찍잖아요. 이렇게 이게, 이게 좀 힘든 컨트롤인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이제 여기 찍은 다음에 어택땅 찍으셔도 돼요. 해주면서 이렇게 쫓아가서 일꾼, 아니 해병이 내 기지 쪽으로 못 오게 하면서 이렇게 빨피인 애들을 빼줍니다. 이렇게 좀 힘드신 컨트롤일 거예요, 이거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하고, 자, 사실 봤으면은 빼야겠죠, 저글링이. 일벌레가. 자, 일벌레가 지금 손해를 보-, 얼마나 봤냐면 제가 일벌레가 한 네 기 정도 잡혔거든요. 네 기 정도면 괜찮아요. 전진 barrack 맞고 상대가 사신까지 찍었기 때문에. 자, 대충 이렇게 막으시면 됩니다. 자, 포인트는 뭐냐면은 제일 중요한 거, 이 대군주 서치가 제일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지으면은 침착하게 보세요. 제 일꾼 움직임 보세요. 침착하게 짓기 시작하면은 그제서야 두 대 지정하고 가스에 있는 거 다 빼버리죠. 가스에 있는 거 다 빼버리고 네 마리 캐면서 앞마당 이렇게 뭉쳐가지고 침착하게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, 상대가 전진 삼 barrack일 경우에는 해병이 더 많거든요. 그래서 까촉을 하나 짓고 가주시는 게 좋아요. 까촉 하나 여기다 지어놓고 일꾼이 나가서 수비를 한다, 이런 식으로. 일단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 됩니다. 뒤에 나오는 후속 저글링은 벙커를 부셔주시면 되고, 짓던 벙커를 부셔주시면 되고.
이런 식으로 짤 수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상황이 어떻게 됐냐? 테란은 앞마당 없는 상황, 앞마당 지금 짓고 있는 상황에 <coughs> 일꾼수는 저, 테란이 좀 더 많지만 앞마당이 없고 저그는 이제 여왕이 있고 테란이 이제 군수공장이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테크, 테크면에서도 저그가 발업이 더 빠르고 이제 병력적으로도 저그가 더 많죠. 그리고 일꾼적으로도 저그가 더 좋겠죠. 이제 슬슬 앞마당 먹으니까 앞마당 먹고 자원량의 차이가 나기 시작하니까 저그가 이렇게 하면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. 전진배럭 맞고 테란은 뭐 여기 barrack도 뛰어가지고 본진에 가야 되기 때문에 공백이 있을 거고 테크도 느리죠. 원래 보통은 삼 분 삼십 초면은 화염차가 두 마리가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. 반응로 스왑돼가지고. 근데 반응로가 없이 지금 군수공장 하나에서 지금 삼 분 삼십 초에 지어지고 있는 거 보면은 저그가 엄청 유리하죠. 뭐 이런 찌르기는 저글링 발업되면은 쉽게 막거든요. 저글링 보세요. 저글링 발업되면은 진짜 쉽게 막아요. 뭐 저글링 발업 안 돼도 막겠죠, 이런 거는. 자, 일꾼 살려주면서. 자, 엄청 유리하죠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일꾼 수도 저그가 슬슬 유리해지고 전진 병력도 잘 막았으니까 테크 이제 발업도 되면은 주도권도 잡게 되고 저그가 엄청 유리하게 시작하죠. 거의 질 수가 없는 상황으로 시작하죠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전진 barrack은 이렇게 막으시면 돼요. 전진 이 barrack, 전진 삼 barrack은 제가 나중에 또 올려드릴게요. 전진 삼 barrack 당하면은 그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